깨모 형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택용 재욱 나눠 가져야 돼요.
나 승률 오 할밖에 안 돼 나도.
아 왜 나눠?
재호 영진은 요즘 살짝 좀 죽- 죽어가지고 토스 나눠 가져야 돼.
그래.
토스 수철, 아 수철 태경?
맞아 맞아.
오케이.
나 가지고 놀아?
아니 근데 잘 생각해야 될 게 수철이 팀 갈 바에 여기 뽑히는 게 나아.
근데 아니 근데 너 팀을 왜 싫어하지? 나 최근에 막 아니 그냥 김정호 뽑아버린다 여기서.
Sorry, I can't do.
뽑으세요 형님 그러면은.
그러니까 아니 김정호를 버려?
나 뽑아.
김정호.
나 뽑아.
내 새끼 가겠습니다.
나이스! 좋은데 털레기 피한 것만으로도 이미 끝났어.
저게 또 뭔 소리지?
털레기 K리그 다섯 번 연속 영승이라는데 맞아? 진짜 사이코다.
아,
너는 왜 날 뽑았냐.
죄송합니다.
아 근데 수철이가 요새 팀에서 이긴 꼴을 못 봐가지고.
근데 내가 근데 기운이 좀 괜찮아.
기운 괜찮아?
어,
오늘 컨디션 어때 수철이?
나 오늘 점심에 좀 게임 좀 했어 그래도.
오늘 그럼 좀 강적이랑 해볼래?
편하게 붙여줘 알았어.
잘 잘 짰잖아.
Not bad not bad.
아니 이삼 바꿔서 먹었어. 이삼 안 바꿨으면 깨모 명훈이었어.
조졌다.
썰레기 귀여워. 썰레기 쿤.
어 존나 무섭네.
어? 멈춰 들어가지 마봐. 땡땡 땡대 십이 앞 해보자. 오케이.
그래.
그렇지.
오.
그치 그치.
내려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상관없어.
아 어차피 못 죽게 하면 됐어? 아 이렇게만 해도 이득이니까. 오.
이미 이득.
이미 이득.
오 나이스.
어 이거 보겠습니다.
그럼 노삼하려나?
아니 왜 올라가?
할 수 있으면은 노삼 하려고 하지.
어 이러면 근데 손해 아니에요?
아니야 손해는 아니야.
아마도 너무 잘 짓게 해줬는데.
노삼 보잖아?
이게 그- 아 이게 왜냐면 그냥 더 쓰면은 여덟 시 먹었을 거 아니야.
그럼 괜찮아.
상관없어.
여덟 시 먹으면 견제 많이 당하던데 세로에서.
근데 이거 여덟 시 먹게 하고 앞마당 있다가 pylon 쓰면은 진짜 개짱나는데.
음 그니까.
와 이거 사회 때
사회 때?
그리고
좋아 사회 땐.
무, 무난하네요.
토스가 나쁠 거 없어 보이는데?
응. 히드라 받고.
털보가 이런 힘싸움은 잘한단 말이야.
음 털보가 잘하지.
털에기 딱 도재욱 하위 호환.
오. <laughs>
그러면 개 못하는 거 아니야?
아, 잘하는 거죠.
아, 아니지. 힘싸움은 그래도 좀 한다는 거지.
그래 땡보가 매트기 형 잡아주면 우리 입장에서 너무 좋다.
그런 게.
잡아줄 수 있을까?
그래서 지금 나쁘지 않지 않아요 상황은?
그냥 반반이야.
응.
근데 뭐 털보가 뭐 상황 나쁘지 않다고 다 이긴 건 아니잖아.
아 그것 그것 그것도 맞긴 하죠. 너 팩트로 꽂아버리시는데?
<laughs>
아,
아, 야, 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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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세요.
아, 아, 아. 아니.
와, 진짜 도재욱 하위 호환이다. 진짜 이거 도세였으면 그래도 살긴 살았는데.
저 졌어요?
응.
아니 아니 아니.
아니네.
유리해, 아직도 유리해, 아직도 유리해. 괜찮아.
유리해?
어, 괜찮아. 유리하긴 해.
어, 이거 이기면 프로리그 먹은 건데?
유리하긴 해.
아, 근데 히드라 많긴 하네.
어, 이거 너 입장 그냥 싸워봐.
안 돼? 이걸 왜 가?
어, 들어가?
아닌가?
아니지. 아니지.
아닌 거 아닌 거 아니야?
안 되네? 근데 왜 이렇게, 아니, 왜 이렇게 질럿이 뭔가 못 때리는 느낌 났지?
어, 못 때렸어.
그니까요.
약간 낑낑댔어요.
차라리 하나밖에 없는 느낌이었어.
그지?
어.
이렇게 뭔가 잘 죽는 것 같지?
빨피 아 빨피 아니야. 아.
이제 불리하다.
왜 사 게이트밖에 없어? 이제 늘어나?
게이트가 너무 없어.
불리하다.
오 게이트.
돈이 없나?
그치?
돈 있는데? 팔 개까지, 팔 개까지 지을 수 있는데?
근데 왜 그러지? 빨리 지어, 엄마.
아니, zealot이 좀 바깥쪽으로 나가고 그래야 되는데.
와, 대박! 와, 개대박, 개대박, 개대박!
오, 대박, 대박, 어, 왜 안 뺐?
와, 개대박 났다! 와, 와, 왕대박 여기서, 여기서 복구했다, 방금.
와, 왕대박.
왜 안 뺐지?
어, 메뚜기가 이걸 왜 못 봤지?
삼만 개 빵이 아니라서.
커세어 잡느라.
아,
커세어 잡혔거든요, 그래도.
아, 그걸 쓴 거보다.
어, 그렇
스파가 없구나.
팔 킬 했다, 저 한 마리가. 와, 미쳤다.
이거 근데 드라템에 안 밀리기만 하면 괜찮던데, 이 맵은?
와,
삼 렉 먹을 때?
입에 저가 좋던데, 제프자는 거는?
그래도 사업 잘하고 있는데? 사업 잘하고 있고.
여기 저가 좋아요, 형님?
너가, 저거 맵?
어. 어?
그래?
아닌가?
근데 형 모든 맵 저거가 좋죠.
왜, 뭐, 뭐 때문에 좋아?
저거가 결승 두 명 갔는데.
아, 그건 맞지.
아니, 근데 그런 얘기하면 이런 말 나와. 와, 토스맵 이렇게 깔아줬는데 저그가 극복하네.
언더만?
다음 시즌 토스맵 얼마나 살벌하게 나올까. 이런 말 많이 나와.
<laughs>
그거 누가 누가 유행시키는 거지? 난 아니에요, 형님.
어.
난 아닌데.
<laughs>
누구지?
어허.
다음 시즌에 선맵 하나 깔아야겠어.
아니 솔직히 말해서 난 냉정하게 시타델 라데온이 저거 좋지 않아?
또 나오지.
저거가 나쁠 건 없지.
그니까.
근데 김민철은 왜 빡세다 한 거야?
솔직히
걔 맨날 시타델 라디오 빡세다 하더만.
빡세. 블리츠는 좀 빡센데
부가장이었네.
블리츠 맞지?
솔직히 이번 시즌 맵이 저그가 안 좋진 않았어.
그치 맞지? 와 명훈이 예선 탈락하니까 드디어 양심 나오네.
어, 아, 그러니까 그러네.
와 어.
예선 탈락하니까.
아 이게 명훈이 맨날 예탈해야겠다. 양심 나 양심 공부 나오네. 아 진짜로.
전에도 말했어 나 진짜로.
아 그래?
이 정도면은 토스를 깔아주는 수준 아니야.
그래. 아 진짜로.
반반인데?
그래 반반 맵이야. 근데 뭐 근데
근데 솔직히 이번 시즌 난 테란이 맵 좋았던 것 같은데 트로이 빼곤.
어.
나는 전체적인 맵은.
트로이는 좀 막 서로 애매하다 할 수 있는데?
어? 이거 에바 아니야?
예. 테란이
정보 이렇게 오는 거?
어,
오 나이스.
아니 아니 김정우 털보를 너무 무시하는데?
어? 자, 자만 플레이 아니야 이거 약간 메트기?
맞지?
아 근데 왜 방업을 안 돌릴까?
근데 치면 돼.
방업 이미 방금 됐어 방금.
아니야 아까 됐어요.
아 일 분 전에 되긴 했는데 아직 괜찮아.
아 그래? 아 근데 어차피
지금
아 럴크가 별로 없는데?
뭐 뽑히면 아 그
아 드랍 페이크를 쳤는데 안 먹혔나 보다.
어.
방업 활동까지도 하자 그냥 밀자 뽑아서.
그냥 밀자 이거 김윤중식으로 밀자 어떤데?
어 너, 너 그냥 후반 가지 마.
밀려고 하네.
어, 너 그냥 후반 가지 마.
어 방어 돌렸네?
이게 맞아 이게 맞아 근데. 어 이게 맞아 러커 이거 깨면서
어? 밀 것 같은데 이거
그러니까 깨고
그렇지 스톱 왼쪽에
왜, 왜 졌어? 어, 저
왼쪽에
근데 왜
스톱 했고 밀자 밀자. 그치?
템 잘 살리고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번 더 왼쪽에 한 번 더. 그치? 왼쪽에 한 번 더. 아 이거 이겼다. 인구 삼십 차이 삼십 차이.
진짜?
어.
아, 너, 아, 어.
어 더 와봐 더 와봐 더 와봐 더 와봐 더 와서 밀어봐.
못 땡기나, 못 땡기나.
쭉쭉쭉쭉쭉 쭉쭉쭉
아, 잠깐.
아 백이십 대 구십 백이십 대 구십.
정면으로 쭉쭉쭉.
어, 잠깐, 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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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try 한 번 더.
스톰 스톰 가운데 스톰 스톰 가운데.
템플 안 돼?
그거 mana 그거 mana 없는 거야 mana 없는 거야.
와!
이거 있어.
나이스!
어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
개 잘 썼다!
나이스 이겼다. 나이스.
와! 나이스!
어, 나이스 털보!
털부련 나이스.
나이스 털보 스피릿!
털레기.
여덟 시 나이스. 뭐야.
아 근데 합치지 저거.
여덟 시만 깨도 이기는데.
합치지 그냥 병력.
그러게 이거 좀
근데 이것도 이기는 거 아니에요?
아 근데 이거 이러면은 드랍에 먹 드랍 깨지면은 좀 너무
먹히나 이게?
드라마 살리면 되긴 해.
아니 아니
근데 뭔가
어 살.
털보를 너무 무시한다. 이겼잖아요 형님.
잘하는 척 하는 것 같아서 이게.
어 그러니까 이게 굳이 저거는
어.
해체는 깼다. 해체를 깼다, 그래도.
그러니까 좋아 좋아 괜찮아. 드라 살려가면
어
아이 뭐 드라는 한 바퀴 뭐 돌, 돌리면 되지.
이겨.
여덟 마리씩만.
이제 템 추가됐네 딱. 어, 좋다.
어, 투템 딱 추가되고, 와, 나이스.
너무 좋다.
싸먹자 여덟 시 싸먹자 여덟 시 와서.
zealot 빼야지 않아? 어 빼면서 싸먹어. 위로 올라오면서
어 그치 여기 거기
싸먹어봐,
돌리면서.
싸먹어.
싸먹어봐.
그렇지.
나이스.
땡겨서, 오케이.
이거야.
땡기고 어때? 땡겨 어때?
이거야.
오, 나이스. 나이스 템포!
와. 털보 저그전을
아 그래 털리기 그래 게임 좀 하니까
오
잘한다니까.
잘하는구만.
그러네 잘하네.
얘 잘해.
제가 제가 털리기 좀 혼냈거든요.
왜, 털보야, 이거야.
게임 좀 하라고.
어 좋아.
잘하는구만. 어.
그래, 털보가 매트경 잡아주면 좋지, 우리 입장에서.
그래.
얘가 딱 드라템 갖춰지면은 괜찮게 하긴 하더라고.
맞아.
그걸 그걸 못 가서 그렇지.
그거 완전 난데?
<laughs>
<laughs> 와, 이제 템이 같이 간다.
근데 도매는 그래도 드라템 자주 갖추잖아. 털보는 못 갖출 때가 많아.
아 털리기 그래도 잘하네 오늘. 아, 근데 정우영 잡아준 거 큰데 나 여기서 못 잡겠던데.
그러니까 이거 너무 큰데?
어.
메트리 잘하던데.
야, 캐논 세팅하고.
얘가 털보랑 하니까 기어를 덜 풀었네.
이게 기어를 한 삼 단만 넣었어.
약하게 하는 것 같아.
평소에 오 단 넣다가.
그럼 몇 킬로 안 나오겠네.
이기겠지. 해가지고.
어 잠깐만 잘 가야지.
잠깐, 어 여기서 어, 낚아 먹어?
근데 공이업인데 잘 가긴 해야지.
잠깐 잠깐만.
톰? 어 스톰 좀 뒤에 잘 쓰면서. 그렇지.
한 번 더 있어. 스톰 한 번 더 있어.
한 번 더 있어. 여기 뒤에다가.
왼쪽 뒤쪽에다가.
그렇지. 열 시, 열 시, 열 시 막아주면서. 그렇지.
네.
뭐,
그렇지. 털보련 잘했다.
어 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
털보.
우리 이거 방심하면 안 돼요.
어. 이 경기 누구지?
일단 프로리그는 먹고 갈 건데 그래도 이길 사람 다 이겨줘야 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.
어. 아니, 뭘 먹고 가?
두 번째.
구 이상.
제가, 제가, 네.
어, 구상 이겨줘.
너가 너가 중요해. 너가 부러진다? 나도 부러질 거야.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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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길게.
어. 내가 봤을 때 너랑 나는 그래도 이기면 좋거든 지금. 음.
나이스! 이걸 이겨! 오케이.
야, 털보야.
어, 나이스.
와.
나이스.
잘해줬다?
아, nice, nice, nice.
게임 좀 하니까 잘하네 털보야.
털보 잘하네.
너가 정배 같았어 나는.
운이 좋았다.
맞아.
네. 아, 근데 zealot 여덟 시로 괜히 달렸다. 그냥 정면에 계속.
맞아. 그 얘기했어. 왜 이렇게 잘하는 척하냐고 명훈이가.
아, 예, 너무, 어, 너무, 음, 좀, 음, 죄송합니다.
근데 여덟 시 따먹는 판단이 기가 막혔다 털보야.
인정.
아, 맛있긴 맛있어. 음.